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전원입니다. 제가 작년에 미라클 모닝 하겠다면서 새벽 5시에 일어나고 하는 영상을 찍었었어요. 저 이제 미라클 모닝 안 합니다. 여러분 일찍 일어나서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그 미라클 모닝 그 자체가 목표였던 것 같아요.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한다는 거, 자기계발 이런 거에 의의를 뒀던 것 같아요. 틈틈이 댓글 보면 일찍 일어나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찍 일어나고 싶은데 그 이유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댓글 보면서 남들이 한다고 굳이 따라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제 책 이번 신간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몇 달 사이에 삶을 대하는 태도가 정말 180도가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바뀌기도 쉽지 않은데 저 자신도 진짜 신기했어요. 저는 이제 막 억지로 일찍 일어나고 남보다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게 얼마나 저 자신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세상에는 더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말이죠. 다른 분들도 미라클 모닝 하는 이유가 자기 개발의 목적이 있더라고요. 일찍 일어나서 영어 공부하고 책 읽고 이런 삶을 생각하는데 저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사실 좀 자연스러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걸 자연스럽게 잘 지켜서 실천하는 분은 딱 두 부류인 것 같아요. 한 부류는 원래 잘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 제 주변에 그런 분이 한 분 계세요. 자기는 그냥 눈이 떠진대요, 아침에. 또 다른 부류는 큰 스트레스 없이 평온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확실히 시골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일어날 때 눈이 확 떠져요. 저는 안 되는데 너무 미라클 모닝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내 주변인들과 함께하는 삶이 행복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며칠 전에 세계 테마 기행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중국 청년들이 요즘에 시골로 다 돌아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랑 비슷한 형태를 띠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부부 그리고 젊은 20대 중반 사람들이 다 그 한 시골에서 모여서 살아요. 거기서 빵도 굽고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지내는데 공기가 정말 좋고 환경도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사회자분이 인터뷰를 이렇게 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용기 없어서 여기 시골로 못 내려오는데 그런 용기를 가졌던 계기가 뭐예요? 라고 물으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도시에서 지하철을 타면서 출근하는 삶이 더 용기가 필요했어요. 이분은 매일 이렇게 치열하게 사는 삶이 너무 힘들었나 봅니다. 저도 요즘 그런 삶을 좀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기회가 된다면 저도 <laughs> 좋은 공기 좋은 곳에서 카페 하나 열고 오시는 분들과 상담도 하고 이런 평온한 삶이 너무 만들고 싶네요. 여러분 인생 너무 잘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좀 버리는 게 어떨까요? 너무 몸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될 일도 안 되고 노력해도 제자리인 것 같고 힘은 들고 지치고 이런 것 같아요. 요즘 저희 아버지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인생이라는 게 진짜 순간순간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 간의 소통, 가족과의 유대, 사랑 이런 거를 느끼지 않으면 일을 하면서 미움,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을 느낄 수밖에 없더라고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 없는 도시 생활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속에서 사람들과의 유대, 따뜻한 마음을 가지는 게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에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족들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부자들도 요즘에는 그냥 돈 벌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같이 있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길 줄 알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옛 고전인 공부하는 이유라는 책에서도 일찍 일어나서 일하지 말라고 해요. 바로 일하기보다는 창문을 열어서 새들 지저귀는 소리 듣고 냇가 흐르는 소리 듣고 힐링하는 시간으로 아침을 채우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미라클 모닝 하시는 분들은 다들 잘 살고 싶다는 소망이 여기 한 구석에 들어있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 인생을 잘 살고 싶다라는 정의를 잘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전 예전에는 잘 사는 인생은 끊임없이 이렇게 위로 발전하는 인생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돈 조금이라도 더 벌고 나를 채찍질해서 끊임없이 더 잘해가는 그런 모습을 잘 사는 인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큰 일을 겪고 나니까 내가 왜 그렇게 살아야 되지? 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저는 오히려 평온한 그런 삶을 더 좋아하는데 말이에요. 이 미라클 모닝 이런 거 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한번 잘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미라클 모닝 한다 하더라도 아침 시간에 일어나서 막 영어 단어 외우고 이런 것보다는 밖에 나가서 꽃잎 한번 만져보고 꽃냄새 한번 맡아보고 산책하면서 하늘도 한번 바라보고 그렇게 아침 시간을 보내야 그 하루 일정이 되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끼는데 온전히 그 시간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미라클 모닝을 하고 싶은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생각나지 않는다면 저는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법칙 같은 게 어디 있습니까? 내가 자고 싶으면 좀 더 자고, 일어나고 싶으면 일어나고, 책 읽고 싶으면 책 읽는 거지 누구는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남들이 하는 거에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조급해하지 않아도 돼요. 알았죠? 진짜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아침에 눈은 저절로 떠집니다. 저는 오히려 이 미라클 모닝을 놓으니까 밤에 이제 10시 이상이 되면 피곤해서 뭘 못하겠어서 그냥 자요. 10시 너무 일찍인 거 아니야 하는데 요즘엔 10시도 저한테는 새까만 밤이에요. 그래서 6시에 저절로 눈이 떠지더라고요. 뭐든지 너무 억지로 하지 말고 힘들 땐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말고 미라클 모닝 하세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라이브에서 봐요. 안녕.